오늘은 다른 소프트웨어 사용 없이 3ds Max 2021 버전에서 Polygon 단위로 여러 개의 PBR 재질을 적용해 바로 매핑을 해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PBR Material map을 사용하여 map을 쉽게 적용할 수 있어 UV에 직접 손map을 그리는 방법보다 수월합니다. 하나의 object에 여러 개의 재질을 연결하기 전에 Editable Poly에 있는 Polygon의 Material ID부터 알아보겠습니다. Polygon의 Material ID는 Editable Poly에서 단축키 4 Polygon이나 단축키 5 Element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 4 Polygon 상태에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스크롤을 내려보면 Polygon Materials IDs가 보입니다. 여기에서 Polygon의 ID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ID 기준으로 면을 선택해 몇 번에 어떤 재질로 설정되었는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전체적으로 1번, 기본 설정된 상태입니다. 유리 부분의 polygon을 선택해 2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polygon을 하나 클릭한 뒤 마우스를 움직이면 클릭한 부분부터 마우스 커서 위치까지의 가장 짧은 경로가 선택됩니다. 하나의 polygon을 선택한 뒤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바로 옆에 polygon을 더블 클릭하면 루프 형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유리 부분도 모두 선택해 보겠습니다. 유리가 될 polygon을 선택했다면 Set ID를 2로 설정합니다. 유리가 될 부분과 우주복이 되는 부분이 서로 다른 ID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재질을 편집하면서 중간에 다시 polygon의 ID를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polygon의 ID를 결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ID를 설정했다면 재질 설정 창으로 넘어가 Multi Sub Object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Multi Sub Object는 방금 object에서 설정한 Polygon Materials ID의 재질을 할당할 때 사용합니다. Material Editor의 Slate 모드에서 빈 공간 마우스 우클릭, Materials, General, Multi Sub Object를 만듭니다.
검색창에 검색하여 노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노드 삭제 후 object에 연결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ID는 Editable Poly에서 편집한 polygon의 Materials ID를 의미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ID의 재질은 삭제 가능하고 재질을 더 추가하려면 Add로 추가하면 됩니다. 재질을 설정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Physical Material에 검은색이 적용된 상태이기 때문에 object에 적용하면 검은색으로 나타납니다. 먼저 1번 ID의 재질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리스트에서 2021 버전에 추가된 신기능 PBR Material을 끌고 와 1번에 연결하겠습니다. 재질 ID를 1로 설정한 부분에 기본 PBR Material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이미지를 끌고 와 PBR 재질에 연결합니다. ID 1번으로 지정한 polygon 부분만 PBR 재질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번 ID에도 재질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우스 우클릭, General, PBR Material을 열어봤습니다. 생성 경로는 다르지만 방금 만든 PBR Material과 같습니다. 그 다음 출력 소켓에서 아까 만든 Multi Sub Object에 2번에 연결합니다. Material ID를 2로 설정한 부분에 재질이 할당되었습니다. 가지고 있던 PBR Material 이미지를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색이 밝아 보이니 알베도 옆 네모박스 클릭, 색을 어둡게 조정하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부분의 재질도 설정해 넣으면 됩니다. 단 이 방법으로 매핑을 하면 파일을 열 때마다 polygon에 할당된 이미지를 매번 계산해야 하니 손 매핑보다 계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한 재질의 노드를 이 상태로 두면 다른 소프트웨어에서 캐릭터를 활용할 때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영상에서 baking 과정을 걸쳐 캐릭터의 UV에 딱 알맞는 재질 이미지를 뽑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3ds Max 2021 버전에서 Polygon에 직접 재질을 설정하는 방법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쥬얼데이타였습니다.